일전에 국가에서 우리나라의 종교 인구를 조사한 바가 있었습니다. 그때에 우리 기독교보다도 불교가 더 훨씬 성장했다라는 그런 보도가 있어서 기독교계에 있어서 충격을 준 적이 있었습니다. 왜 불교가 그렇게 성장하신 줄 아십니까? 그 이유가 다 교회 때문입니다. 목사님들의 설교와 성도들의 기도로 인해서 그렇게 불교가 흥왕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목사님들은 설교할 때마다 절망하지 않아야 됩니다. 절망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랬고요. 우리 성도님들도 기도할 때마다 절망하지 않게 해주세요. 절망하지 않게 해주세요. 늘 그렇게 많이 기도하실 때마다 그렇게 기도하니까 불교가 성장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 면에서 우리 스님들께서는 우리 목사님들을 볼 때마다, 교회를 볼 때마다 늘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의 조건을 찾는다면 어디서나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이 범사라는 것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좋은 일이 있을 때나 어려울 때나 굳은 일이 있을 때나 모든 상황을 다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대학에 합격했거나 또 떨어졌거나 직장에 잘 들어갔거나 못 들어갔거나 우리 수능시험 잘 쳤든지 못 쳤든지 손해볼 때도 감사하고 때로는 생명이 위협당하는 그런 절망 가운데서도 감사하라 그 뜻입니다. 한마디로 환경을 초월해서 감사하라는 뜻이에요. 바울이 범사에 감사하라고 1차적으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하여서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당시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형편이 이렇습니다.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떠나면서 아시아로 가려고 했는데 성령께서 인도하셔서 마게도니아, 요즘으로 말하면 유럽으로 가게 했습니다. 그래서 마게도냐의 첫 성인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에 간 곳이 데살로니가 도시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도시는 굉장히 유대인들의 규모가 상당히 많은 도시였고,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도 있는 도시였습니다. 바울이 자연스럽게 그 회당에서 복음을 전파해서 의외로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 결과로 데살로니가 교회가 생겼습니다. 하지만은 유대인들의 반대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데살로니가에 사는 유대인들이 바울 일행을 일컬어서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이라고 사람들을 선동하면서 바울과 그의 일행들을 핍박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의 그 반대와 박해를 피해서 베레아로 갔는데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이 거기까지 쫓아와서 소동을 일으키고 박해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쩔 수 없이 아덴으로 갔다가 반대가 좀 잠잠해지면 다시 데살로니가로 돌아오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오지 못하고 대신 편지만 써서 보냈습니다. 그게 데살로니가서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로 돌아갈 수 없을 정도로 데살로니가의 분위기는 복음을 반대하고 믿는 성도들을 핍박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후서에 보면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이런 핍박의 상황들이 여기저기에 흔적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6절에 보시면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 있다고 했고, 2장 14절에서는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그들의 사람들로부터 고난을 받았다고 말씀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4절에서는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환난과 박해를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견디고 있다고 했습니다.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 또 이렇게 데살로니가 후서 1장 7절은 말씀합니다. 이런 말씀들을 볼 때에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교회를 다니는 것으로 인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으로 인해서 불이익을 당하는 일들이 여기저기에서 많이 일어났습니다. 환난을 당하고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런 상황을 사도 바울이 안타깝게 여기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하여서 바울은 말합니다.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왜냐하면 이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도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 환경을 초월하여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이 어떻게 환경을 초월하여서 감사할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는 잃은 것보다 남은 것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갖는 훈련을 가져야 돼요. 범사에 감사하라는 이 말씀, 상황과 상관없이 감사라는 말씀이잖아요. 사람이 어떻게 모든 상황을 어떻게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모든 상황 자체를 감사할 수는 없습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교통사고가 났는데 교통사고가 난 것 그 자체가 감사할 수는 없을 거예요. 교통사고 자체가 감사한 일이라면은 매일 교통사고가 나도록 차도로 그냥 뛰어들어야죠. 감사가 풍성하도록 하기 위해서. 또 남의 차를 일부러 들이받아서 교통사고가 나도록 해야죠. 감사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지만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교통사고가 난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감사한 일을 찾아보면 찾을 수가 있습니다. 교통사고가 나서 차를 폐사시킬 정도로 큰 사고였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잃은 것이 있지만 남은 것을 바라보며 감사하는 거예요. 머리가 깨지지 않았고 다만 다리만 다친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다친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멀쩡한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이처럼 환경을 초월하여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잃은 것보다는 남은 것을 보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한 해 동안 사시면서 어찌 남는 것만 있었겠습니까? 어찌 잃은 것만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 잃은 것도 있을 것이고 남은 것도 있을 것입니다. 무엇이 남아 있습니까? 여러분, 힘들다 힘들다 어렵다 어렵다 하는 속에서도 그래도 내가 하루에 밥을 먹을 수 있고 굶지 않을 수 있고 내 하늘을 쳐다보고 잠자지 아니하고 천장을 바라보면서 잠잘 수 있는 잠잘 곳이 있고, 있는 것을 우리가 남아있는 것을 찾아보면 우리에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런 것만 생각하고 억울해하고 억장이 무너지는 슬픔과 고통 가운데 있을 것이 아니라 그 잃은 것 속에서도 남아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헤아리면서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또한 환경을 초월하여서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가진 사람만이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범사에 감사하라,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그랬어요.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여기서 너희라는 것은 1차적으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말씀하죠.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를 향하는 겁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우리 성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감사, 우리가 감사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나쁘게 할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금요일마다 자주 여러분과 더불어 부르는 찬양이 있잖아요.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망하는 길로 결코 인도하지 않으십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의한 길로 인도하지 않으십니다. 때로는 내가 보기에 망하는 길처럼 보내는 경우가 있지만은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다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요셉의 인생을 보십시오. 형들의 시기와 질투 속에 종으로 팔려가고 또한 그 보디발의 집의 아내의 그 모함으로 말미암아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는 그런 환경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요셉을 더 크고 위대한 계획으로 이끌어 가셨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압니다. 어찌 하나님이 요셉의 하나님뿐이시겠습니까? 우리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 신뢰, 절대적인 신뢰를 갖는 사람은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모든 환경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1장 7절에 보니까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환난 당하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시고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갚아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호영 씨가 쓴 당신이 없으면 내가 없습니다라는 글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느 여름에 태풍이 불었는데 아파트 화단에 심어놓았던 소나무 10그루가 뿌리를 드러낸 채 쓰러졌습니다. 어떤 소나무는 아예 두 동강이 그냥 나버렸습니다. 왜 태풍에 쓰러졌을까 생각해 보니까 이런 거예요. 시시때때로 영양가가 좋은 높은 비료를 그 화단을 가꾸는 사람이 늘 공급해 주니까 이 소나무가 자기 생존을 위해서 뿌리를 깊게 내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뿌리를 조금만 내려도 영양가가 많으니까 더 이상 뿌리를 깊이 내릴 필요가 없어요. 그 뿌리가 나타 그래요. 또 하나의 이유는 그 소나무를 심은 화단 바로 아래가 지하주차장이었기 때문에, 아파트 지하주차장이어서 땅속 깊이 뿌리를 뻗고 싶어도 뻗어 나갈 수가 없는 환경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하게 30m가 되는 높이 솟아있는 든든한 소나무처럼 보였지만은 그 나무의 생명은 그 멀쩡하게 생긴 외향의 모습이 아니라 그 뿌리에 있었던 겁니다. 뿌리가 시원찮으면 쓰러지고 맙니다.
한 송이의 꽃이라도 뿌리로부터 꽃이 피어나는 겁니다. 뿌리가 꽃을 피우는 거예요. 뿌리가 든든하고 뿌리가 제 역할을 다 하면은 그것이 나무든 꽃이든 아름답게 외형도 존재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뿌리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뿌리가 뭡니까? 뿌리가 든든하면 시든 꽃에도 다시 아름다운 꽃이 피고 떨어진 나무가지에서도 다시 새 잎이 돋아납니다. 우리들의 뿌리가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믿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신뢰, 이 믿음을 갖고 있으면 지금 잃어버린 것이 많아도 다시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갚아주시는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굳은 신뢰를 가진 사람만이 환경을 초월하여서 하나님께 감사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내게 닥친 그 환경을 이해하지 못해도, 깨닫지를 못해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환경을 초월하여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분이 쓴 글에 감사에 대한 글을 썼는데 뒷북치는 감사다라는 아주 독특한 표현을 사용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뒷북친다는 말이 어떤 뜻이죠? 뒤늦게 깨닫거나 혹은 뒤늦게 의미를 이해하고서 이렇게 뭐 반응을 나타내는 것을 뒷북친다 그러죠. 저는 이것을 이전에 많이 그 우스갯소리로 시리즈로 했던 사오정 시리즈 가운데 보면 그 사오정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서 저는 사오정 감사다, 뒷북치는 감사가 사오정 감사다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정공동체를 하면서 각자의 별명을 짓고 별명을 부르기로 한 가정공동체가 있었습니다. 어느 여지사님의 별명이었는데요. 지난주에는 저희 교회 오셔서 같이 예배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왜 사오정이라고 했는가 하면 남들이 한참 이야기를 하다가 웃는데 자기는 안 웃고 있어요. 그러다가 조금 지나면 무슨 뜻인지 이해했다는 뜻이 막 웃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뒤늦게 깨닫고서 반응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나는 사오정입니다. 그래서 이름은 언뜻 생각 안 날 때도 사오정 지사님 이렇게 부르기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감사에도 이렇게 뒤늦게 뒷북치는 감사, 사오정 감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사실은 좀 높은 수준의 감사는 못 됩니다. 우리는 미래를 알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당장 코앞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도 알지 못한 채 우리가 살아갑니다. 심지어는 내게 어떤 일이 지금 닥치고 있는데도 왜 그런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시간이 지난 다음에 아, 그때 그러한 일이 그런 뜻이었구나. 이번 입시 시험이 왜 나한테 이렇게 못 쳐가지고 날 이렇게 괴롭게 만드나. 이 순간에는 너무 힘들고 괴로운데 돌이켜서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몇 년이 지나고 돌아보니까 아, 그때 내가 입시 시험을 못 쳐서 이렇게 저렇게 된 것이 결국은 내게 유익했었구나 깨닫기도 합니다. 그런 뜻이 담겨 있는 것을 내가 정말 몰랐네 하면서 그때야 깨닫고서 그때 일을 되새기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기도 하고 또 감사헌금을 드리기도 합니다. 이런 감사가 바로 뒷북치는 감사예요. 사후적 감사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도 귀한 감사지만 더 소중한 감사는 뒷북이 아니라 앞북을 치는 겁니다. 자기가 이해하는 것만, 자기가 깨닫는 것만 감사하면 그게 사후적 감사예요. 뒷북치는 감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절대로 깨닫기 전에는 감사하지 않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아직 깨닫지를 못했어요. 하나님 내게 왜 이 어려움이 있는지, 하나님 내게 왜 이 시련이 있는지 이해가 안 돼요. 하지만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내가 믿습니다. 좋으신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제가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 것에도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는 줄 제가 압니다. 그래서 내게 주어진 상황을 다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해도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할 수 있는 그 감사가 바로 앞북치는 감사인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한번 드린 기억이 있나요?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였죠. 어느 날 랍비가 먼 여행길을 갔는데 여행을 가면서 책을 한 권 준비하고 초롱불을 준비하고 시간을 알기 위해서 수탉을 한 마리 준비하고 먼 또 길을 가야 되니까 나귀 한 마리를 준비해서 또 율법책을 가지고 그렇게 떠났습니다. 해가 기울어 동네에 가가지고 하룻밤을 지내고 하니까 낯선 사람이 왔다고 동네 사람들이 야박하게 잠을 재워주지 않자 어쩔 수 없이 동네 밖에 나가서 한쪽 모퉁이에다가 거기다가 이게 뭐 나름대로 이렇게 천막을 치고 잠을 청했습니다. 낯선 곳이기도 하고 또한 또 바람도 들어오고 임시로 텐트를 친 거니까 잠이 잘 안 왔습니다.
뭐 율법책이라도 책이라도 읽어야 되겠다 싶어서 토라를 읽기 위해서 초롱불을 켰는데 그냥 바람이 싱 불면서 초롱불이 꺼져버렸습니다. 아유, 하나님이 책 읽지 말고 자라는갑다. 감사합니다. 잡니다. 잠이 와야죠. 멀리서 사나운 들짐 소리가 막 나니까 옆에 매 누웠던 나귀가 놀래가지고 그냥 뿌리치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나귀가 놀래서 도망가 버리니까 수탉도 놀래서 같이 도망가 버렸습니다. 아이고, 앞으로 내가 먼 여행길 어떻게 가나? 나귀 없이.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감사합니다 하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랍비가 그날 밤에 일어났던 그 일련의 사건에 대해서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그냥 감사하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아침에 날이 밝아서 짐을 챙겨가지고 이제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뭐 먹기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마을에 들어가니까 전날 밤에 도덕대가 습격해서 마을이 쑥대밭이 됐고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는 아주 참담한 현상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랍비가 혼자 생각했습니다. 아, 내가 지난밤에 초롱불을 켜고 율법책을 읽고 있었다면 나는 어떻게 되었을까? 내 옆에 두었던 그 나귀와 수탉이 그냥 울어대었다면 과연 나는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 바람에 초롱불이 꺼진 것도 감사하고 들짐승 소리에 나귀가 도망가고 수탉이 도망간 거 버린 것도 정말 감사하다. 그랬답니다. 율법 그 토라에 나오는 얘기예요. 탈무드에. 우리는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지금 내게 일어난 그 일에 대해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도 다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내게 일어난 일의 원인과 결과를 다 알고 나서 감사하는 사람은 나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은 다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같은 거예요. 내게 닥친 환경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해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범사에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감사가 이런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구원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사람만이 환경을 초월해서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세례 받으시는 분도 입교하신 분도 있으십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하나님의 뜻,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랬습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왜냐하면 예수님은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고귀하고 가장 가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역시 탈무드에 나오는 얘기예요. 한 율법 학교 선생님이, 학생이 스승에게 찾아와서 자신 있게 말합니다. 스승님, 왜? 저 이제 랍비가 될 자격을 다 갖추었습니다. 그러니까 자랑을 했어요. 그래? 그래, 무슨 자격을 갖추었느냐? 물었습니다. 학생이 대답을 합니다. 저는 제 몸을 단련시켜서 이제는 환경과 상관없이 맨 땅 위에서도 잠을 잘 수 있고요, 들판에 풀도 먹을 수 있고요, 날마다 채찍으로 3번씩 제 몸을 때리면서 그렇게 훈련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스승이 멀리 떨어져 있는 나귀를 가리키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나귀를 봐라. 저 나귀는 맨 땅 위에 자고 들판에 풀을 먹고 날마다 3번 이상 채찍으로 맞는다. 지금까지 너는 나귀가 될 자격을 갖춘 것이지 랍비가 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것이 아니다. 그렇게 스승이 대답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는 자격이 뭘까요? 예수님을 가장 고귀하게 여기는 겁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을 소유한 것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그 사람이 정말 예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에 무엇이 가장 귀하다고 여기십니까? 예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게 여러분 무엇이 있습니까? 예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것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예수님 아래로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가장 고귀하게 여길 때에야 비로소 환경을 초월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내 환경 가운데서 이런 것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저런 것을 잃어버릴 수도 있지만 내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은 이 구원은 결코 잃어버릴 수 없는 것이기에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환경을 초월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경을 초월하여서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라는 의미에서 하나님의 뜻인 겁니다. 내 뜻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환경을 초월하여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 잃은 것보다 남은 것을 먼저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가지십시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의 마음을 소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닥친 환경을 다 이해하지 못해도, 다 깨닫지 못해도 감사할 수 있는, 먼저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 잃는다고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고상한 분으로 여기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이 구원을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인 범사의 감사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풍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늘 은혜 받은 것보다도 잃어버린 것에 안타까워하고 때로는 이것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요. 주여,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 아직 남아있는 것, 그것을 바라보며 절대적인 하나님을 신뢰하고 다 환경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할지라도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의 감사의 수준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 가장 소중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으로 통한 이 구원을 얻은 것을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며 혹 다른 것을 잃어버릴지라도 이것을 결단코 잃지 않고 소유하고 살아가는 이것만으로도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넉넉한 믿음의 사람, 감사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며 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